아, 이거는 봄의 제전을 연주회로 올려보면 어떨까?
음. 연주회로?
관객들한테 한 단계씩 접근해보는 거지.
오케스트라가 준비되어 있을 때 연주하면 좋긴 하겠다. 세르게이, 재현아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?
아, 시간을 갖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연주회부터 먼저 하자고 한 거야. 관객들이 봄의 제전에 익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는 거지.
그럼 프로덕션은?
그대로 가야지. 안무만 빼고.
안무가를 왜 바꿔?
우리 내일 다시 이야기하자. 안무가를 바꾸는 건 흔한 일이야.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고 작품 색이랑 맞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. 너도 왕립에 있을 때 많이 봐왔잖아.
왜 바꾼다는 건데?
안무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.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. 넌 춤출 때 빛나잖아. 모두 네 춤을 원하잖아.
모두가 알고 있는 정답은 필요 없어.
왜 날 이해 못해?
원하는 걸 하라며 당신은 다른 줄 알았어.
여기서 뭘 더 해줘? 어떤 제작자도 이렇게 나네.
나한테 뭘 해줬는데? 아, 사람들 마을에 휘둘려서 그 멍청한 선택 내리는 거.
함부로 말하지 마.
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.
정신 차려. 넌 어린애가 아냐. 제발 현실을 좀 봐. 발레리스트가 이 모든 게 너 때문에 무너지길 바래.
나만 없으면 해결되는 문제.
아슬란,
발레리스도 당신도 아무것도 필요 없어.
아슬란, 진정해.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잖아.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고. 왜 너만 모르는 거니? 왜? 왜 너만 몰라? 봄의 제전은 실패했어. 어쩌면 영원히 이해받지 못할 수 있어. 넌 내게 하나뿐인 존재. 다신 없을 내 그림자지만 발레를 더 사랑해. 발레를 잃을 순 없어. 내가 할 일은 이렇게라도 널 지키는 거. 내 발레를 위해 널 상처 주는 거.
넌 날 버린 거야. 널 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런 거야. 너 대신 다른 것들을 선택하자. 그냥 살리라고. 넌 살리라고 이러는 거라고. 응? 춤을 춰. 춤. 그래야 네가 살아.
숨이 끝났어.